안녕하세요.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입니다. 예, 어, 오랜만에 우리말 비타민을 예, 올립니다. 네, 어, 우리말 자를 좀 어, 부지런히 올리느라고 예, 정작 우리말 비타민을 예, 올리질 못했네요. 예, 오랜만에 예, 우리말 비타민입니다. 어, 아침에 카톡이 왔어요. 네, 에, 좋은 것은 다 숨어 있다. 예, 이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어, 계신데 예, 한학성 교수님, 예, 영어학자시죠. 네. 어, 영어학자십니다마는 우리말을 끔찍하게 사랑하는 어, 분입니다. 어, 어떤 글인지 한번 읽어보죠. 직통열차가 All stop train. 예, 요거 제목이 좀 이상하죠. 어, 왠지 아닐 것 같은데. 네. 며칠 전 인천공항에 갔었다. 돌아오는 길에 공항철도를 타려고 대기선에서 기다리던 중 안전문 유리창에 적힌 문구가 눈에 들어왔다. 네. 어, 요 사진을 어, 올리셨는데 직통열차 정차 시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직통열차가 정차 안 하는 거죠. 안 하는 건데 간혹 정차할 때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선로에 다른 열차가 달리고 있으면은 뭐 기다리느라고, 어, 그래서 정차를 해도 예, 문은 열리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지금. 예. 그런데 문제는 이거 같습니다. 예, The door will not open when all stop train stops. 예, 요거죠. 예, all stop train. 예, 직통 열차는 all stop train이 아니죠. 예, all stop train은 그 역마다 쓰는 그 보통 열차, 어, 일반 열차인가? 예, 아무튼 뭐 그런 건데, 예, 문제는 이거군요. 직통열차 정차 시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라고 적혀 있다. 내가 타고자 하는 열차가 일반 열차였기 때문에 나는 별 문제를 느끼지 않았다. 그런데 그 아래 영어 표기에는 All stop train이 정차할 때는 문이 열리지 않는다고 되어 있다. 한국어 내용과 정반대의 의미로 번역되어 있는 것이다. 그렇죠. 외국인이 이 영어 표기를 보면 일반 열차를 타려는 사람은 여기에 서 있지 말라는 뜻으로 이해하게 될 것이다.
그러네요. 예. 언제부터 이런 표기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유난히 영어를 강조하는 우리 사회, 예, 그것도 대한민국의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인천공항에 이런 엉터리 영어 번역이 있다는 것은 정말로 변구스러운 일이다. 예, 창피한 일이죠. 예, All stop train이라는 표현 자체도 손질이 필요하기는 마찬가지다. 어, 그러니까 이제 일반 열차를 All stop train 뭐 이렇게 쓰고 있는데 요것도 좀 손질을 해야 된다. 어, 영어학자의 의견이신 거죠. 자, 그리고 요건 뭔가요? 예, 영어 번역의 적절성 여부를 떠나 이런 내용 자체가 한국어로도 굳이 안전문 유리창에 적혀 있을 필요가 있는지 예, 실로 의문이 든다. 예. 아, 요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가끔 그 예, 뭐죠? 그 직통열차 이게 쓸 때가 있으니까 서도 문은 열리지 않는다. 뭐 이렇게 이제 안내를 한 거겠죠. 예. 자, 여기는 제대로 되어 있네요. 예, 직통열차, 예, Express train. 예, 그러니까 express train이 이 all stop train 그 자리에 예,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이쪽은 제대로 되어 있어요. 일반 열차, 예, all stop train. 예. 문제는 얘죠. 어, 얘를 좀 얼른 바꿔 어, 주시고, 예. 그리고 어, 이런 짓을 하면 안 되죠. 예. 정말로 영어가 필요할 때는 우리가 제대로 된 영어를 좀 써야 되겠습니다. 네, 어, 정재환의 우리말 비타민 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한글이 희망입니다. 아리아리!